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大家好.
교수님, 제 동생이 있는데 어찌나 덜렁거리는지 그저께는 지갑을 잊어버리고 어저께는 또 차키를 잊어버리고 아, 정말 골치가 아파요.
아, 이거 <laughs> 어떡해요? 음,
이렇게 덜렁거리는 사람한테 어떻게 말해야 될까요?
음, 중국어는 사자성어가 있어요.
중국어로?
丢三落四.
아, 丢三落四.
예, 他成天丢三落四 하면 돼요.
아, 他成天丢丢三落四.
아, 여기서는 그 落는 원래 발음이 落인데 여기는 반드시 落라고 해야 돼요. 丢三落四.
아, 그 落가 여러 가지 발음이 있군요.
네. 음.
아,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?
예. 他整天丢三落四.
他成天丢三落四。
예. 음. 여러분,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우리 다음에 봐요. 再见。
大家再见。